오늘 말씀의 제목이요, 떠날 때 얻게 되어지고 볼 때 알게 되어지고 이곳이 그곳이 되어지는 변화의 사건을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어요. 야곱이 형 에서를 속이고 가나안 땅 브엘세바를 떠나 하란으로 가게 되어집니다. 오늘 10절에 하란의 동그라미를 쳐보시고요. 어제 말씀 보실까요? 창세기 28장 1절에 보면 이삭이 야곱을 불러 그에게 축복하고 또 당부하여 이르되 너는 가나안 사람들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고 일어나 어디로 가라고 그래요? 밧단 아람으로 가라고 그랬죠. 이삭은 그에게 밧단 아람으로 가라고 그랬는데 지금 야곱이 밧단 아람이 아니라 어디로 가고 있어요? 하란으로 가고 있죠. 근데 여러분, 다른 곳이 아니라 밧단 아람과 이 하란은 같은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지시한 그 땅으로 가는 거 맞아요. 그런데요, 이 말씀 가만히 묵상해 보면 창세기 12장이 생각이 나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라고 했던 그 땅이 하란에서 가나안 땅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야곱은 어떻게 되느냐? 가나안 땅에서 지금 하란으로, 밧단 아람으로 거꾸로 지금 역행하고 있는 모습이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어요. 10절 다시 보십시다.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여기가 지금 가나안 땅이거든요. 그래서 어디로 갔느냐? 하란 땅으로 갔어요. 매우 간결하게 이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무엇보다도 두 가지 목적을 가지고 지금 떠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무엇보다도 에서의 분노로부터 피신하기 위하여 지금 그는 떠나고 있고요. 또 이삭이 그에게 부탁했죠. 무엇입니까? 그곳에서 너의 처자를 얻기 바란다. 그 마음으로 지금 그는 두 가지 목적을 가지고 떠나는 거예요. 그렇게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떠나기는 하는데, 여러분, 이 떠나는 이 야곱의 마음이 어떨 것 같으세요? 여러분, 브엘세바에서 하란까지 가는 길은 정말 가기 싫은 길이었을 거예요. 끔찍하기만큼 정말로 싫은 땅이었을 거예요. 하지만 이것은 야곱 편에서 느껴지는 감정이고, 하나님께서는요, 그렇게 떠나야 내가 비로소 나를 만날 수 있다. 하나님의 시선 가운데는요, 반드시 그렇게 떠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떠날 때 이 야곱의 그 발걸음과 그 마음은 너무나도 무겁고 너무나도 무너지는 마음이었으나 드디어 떠나자 하나님의 마음은 기쁘기 시작했던 거죠. 그리고 그 마음 가운데 설렘이 있던 거예요.
야곱은 나중에 알았겠죠. 거기를 떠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는 꿈에도 몰랐을 것입니다. 브엘세바를 떠난다고 하는 말에 우리는 주목해 볼 필요가 있어요. 떠남이 있을 때 진정으로 만남이 있고요. 우리가 익숙한 자리에서 떠남을 위하여서 기도해야 되는데 그냥 떠나는 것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떠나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따르는 것에 목적이 있어야 합니다. 아브라함 이야기했죠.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내가 너에게 지시하는 그 땅으로 오라. 이렇게 이야기해도 되는 거잖아요. 신약으로 넘어가 볼까요? 예수님께서 말이에요, 갈릴리 해변에서 그래서 베드로를 만나셨어요. 그리고 뭐라고 이야기해요? 나를 따라오라. 베드로뿐만이 아니죠. 야고보와 요한에게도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를 따라오너라. 세관에 앉아 있었던 세리 마태에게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말씀하셨어요. 나를 따라오너라. 여러분, 따라오기 위해서는 반드시 전제 조건 하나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누구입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따르기 위해서는 한 가지 전제 조건이 있는데, 따르기 위해서는 내가 있던 자리에서 떠나야 따를 수 있다고 하는 거죠. 우리의 삶 속에서 내가 정말로 주님을 따른다고는 하지만 나의 삶 가운데 분명히 떠나는 그러한 결단이 나에게 있는가? 나의 익숙한 자리에서, 나의 일상의 습관에서 반드시 그것을 끊고 떠나야 내가 주님을 따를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하셔야 하겠습니다. 새로운 회복과 부흥을 꿈꾸기 위해서는요, 하던 대로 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이에요. 내가 그동안 살던 모습으로 사셔는 안 된다는 거예요. 새로운 결단, 새로운 모습에 우리의 모습이 있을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새롭게 부어주시는, 오늘 말씀은 새롭게 변화시켜 주시는 말씀들이거든요. 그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12절 말씀 여러분들과 깊이 나누고 싶었어요. 꿈에 본즉 지금 그가 터덜 터덜 걸어서 밤이 되어지자 지금 노상에서 노숙하게 되어지는 거거든요. 그리고 잠을 자게 되어지는데 꿈을 꿉니다. 어떤 꿈이냐? 12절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내리락하고.
여러분 보니까요, 꿈에 본즉 또 본즉 또 13절에 보면 또 본즉 보았다고 하는 이야기가 계속해서 강조되어지고 있어요. 볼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보아야 알게 되어져요.
요한복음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요한복음 1장 50절에서 51절에서 이 부분을 언급한 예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다나엘에게 찾아가셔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를 무화과 나무 아래서 보았다 함으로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보리라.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지금 오늘 야곱이 꿈 가운데서 보았다라고 하는 표현이 세 번 등장하잖아요. 나다나엘에게도 주님께서 네가 볼 것이다 그러면서 아주 기가 막힌 말씀을 합니다. 51절에 보니까 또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누구 위에서요? 인자 위에서. 질문할게요. 여기서 말하는 인자는 누구일까요? 예수님이에요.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서, 예수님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아주 신비로운 말씀이거든요. 오늘 말씀 다시 한번 보십시다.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야곱의 사닥다리에서 하나님의 사자가 지금 어디 위에서 있습니까? 사닥다리를 타고서 지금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어요. 그렇게 땅이 하늘에 닿고 그들의 기도들이 지금 하늘에 상달되어지는 모습들이 보여지게 되어져요. 그리고 요한복음에서는요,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한다. 예수 그리스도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한다는 거죠. 창세기에 나타난 사닥다리가 요한복음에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로 지금 표현되어지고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누구세요? 땅과 하늘을 잇는 사닥다리 되어진다고 말씀해 주세요. 나와 하나님을 잇는 그러한 다리가 되어진다고 말씀해 주세요. 우리는 누구의 이름으로 기도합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의지하여 기도할 때에 우리의 기도가 땅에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기도가 하늘에 상달되어진다고 하는, 너무나도 우리가 잘 알고 있었던 이 말씀이 오늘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새롭게 다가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야곱의 사닥다리 보면서 야, 좋겠다, 우리도 그렇게 사닥다리가 있어서 우리 모든 것들이 하늘로 올라가고 하늘로부터 내려오고 오르락 내리락 했으면 좋겠다, 우리가 부러워하는데 이미 그 사닥다리를 우리에게 주셨단 말입니다. 그 사닥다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의 이름을 부르며 예수님의 이름을 붙잡고 기도하는 그 기도는 여러분들 대단한 기도요, 위대한 기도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누구인지 우리에게 가장 잘 설명하고 계시고, 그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공의를 알 수 있고, 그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을 볼 수 있고, 예수님을 알 수 있고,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을 수 있고, 하나님과 소통하게 되어지는 저희가 되어진다는 거예요.
마가복음 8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소경된 자에게 물으세요. 보이느냐? 무엇이 보이느냐? 이거 엉뚱한 거 이야기하죠. 그러다 다시 한번 그를 고치시면서 말씀하세요. 이제는 무엇이 보이느냐? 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너희들은 나를 따르고 있는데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님을 보고 또 예수님을 아는 것, 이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거예요. 근데 내가 알아야지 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통해서 알고, 예수님을 통하여서 기도하고, 예수님을 통하여서 하늘의 놀라운 계시들이 우리에게 임한다고 하는 사실들을 다시 한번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보았는데요, 무엇을 보았느냐? 야, 사닥다리가 있네. 이것을 본 것이 아니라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사다리다리 끝에 그 위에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서서 주님께서 선 모습을 보게 되어져요. 그 위에 서서 사닥다리 위에서 서 계신 모습이에요. 이 말씀이 너무 중요한 말씀이에요. 계속해서 신약과 구약을 오가서 여러분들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 강조하고 싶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사도행전 7장 55절에서 56절에 보면 스데반이 말입니다. 성령 충만하여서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그 다음 보실래요? 하나님 우편에 보았어요. 어떤 모습을 보았느냐? 예수님께서 서 계신 모습을 보게 되어져요. 그러자 이 스데반이 말합니다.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하나님 우편에 예수님께서 지금 앉아 계세요? 서 계세요? 서 계세요. 신앙 고백 한번 해볼까요? 오늘 예배를 시작하면서 우리가 신앙 고백하면서 오늘 예배 가운데 들어왔는데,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서 계세요, 안 계세요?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하나님 보좌 옆에 앉아 계시다라고 표현하는 것은 무엇을 근거로 이야기하느냐? 요한계시록에 있는 그 하늘 보좌를 근거로 우리는 예수님께서 하나님 보좌 곁에 앉아 계신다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사도행전에 보니까요, 지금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것이 아니라 서 계세요. 왜 서 계실까요? 지금 이 상황이, 지금 사도행전이 어떤 상황이에요?
예수님께서 앉아 있을 수 없는 거예요. 스데반이 복음으로 인하여서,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돌에 맞아 순교당하고 죽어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우리 예수님께서 그것을 보고서 앉아 계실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복음 때문에 순교하는 스데반을 바라보면서 그냥 앉아서 볼 수 없어서 서 계신 거예요. 그런데 이 스데반의 영안의 눈이 열려서 그 서 계신 예수님을 보고는 거예요. 자신을 응원해주고 계시는 그 예수님이 보이는 거예요. 천국에서 그를 기다리고 있는 그 예수님이 보이는 거예요. 그러자 그는 비록 지금 돌에 맞고 있지만 그 서 계신 예수님을 볼 때에 그의 마음 가운데 얼마나 위로가 되었으며 얼마나 힘이 되었을까요? 어떻게 되자 그의 영안의 눈이 열려 서 계신 주님을 보게 되자. 여러분, 이것을 여러분들에게 도전하고 싶었어요. 여러분들에게 귀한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영안의 눈이 열리기를 원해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행하고 계시는지, 주님께서 지금 어떻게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는지, 그분께서 지금 앉아 계신지, 지금 그분께서 서 계신지, 그분께서 지금 오늘도 나를 위하여서 무엇을 하고 계시는지, 그것을 볼 때에, 그리고 그것을 알 때에 우리는 위로가 있고 우리는 힘이 생기고 그리고 많은 것들을 감당할 수 있어요. 야곱이 광야에서 도망자의 신세로 돌베개를 하고서 지금 잠을 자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지금 하나님께서 사닥다리 위에서 지금 걸터 앉아 계세요? 아니에요. 서 계세요. 그리고 그 위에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것을 바라볼 때 이 야곱이 얼마나 큰 위로가 되었을까요? 광야의 길에서 고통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실 때 내가 막 고통 중에 있다면, 지금 광야 길에서 내가 지금 허덕이다고 있다면, 그것을 바라보는 우리 주님은 나를 응원해 주시기 위해서 일어나 서서 나와 함께 하시고 정말로 나를 바라보시고 그리고 함께 기도하시고 응원해 주시는 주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 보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때로는 낙심될 때도 있죠. 또 죄짐이 무거워서 내가 그 죄에 짓눌려서 바둥거릴 때도 있죠. 사명이 너무나도 무거워서 내가 옴짝달싹하지 못할 때도 있죠. 그때 영안이 눌려서, 영안이 열려서 사닥다리 끝에 서 계신 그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 은혜 달라고, 사람 만나서 또 여러 가지 많은 힐링을 통하여 또 일상을 떠나서 우리가 위로받는 거이기도 하지만 무엇보다도 가장 큰 위로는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위로지요. 내가 그것을 맛보기 원합니다.
보기 원합니다. 내가 알기 원합니다. 여러분, 이 간절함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그리고 정말 맛볼 수 있기를, 각자에게 우리에게 찾아오신 그 주님의 귀한 은혜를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뭐라고 말씀하세요? 15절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서 계신 그 주님께서 물끄러미 보고 계신 것이 아니라 그 서 계신 주님께서 말씀해 주고 계시잖아요. 내가 너를 떠나지 않는다. 다시 돌아올 때까지 항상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버리지 않는다는 말씀이잖아요. 여러분, 야곱을 왜 이렇게 사랑하시고 그리고 야곱을 왜 이렇게 그와 함께 동행하시고 붙잡으실까요? 그가 거룩해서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으로, 그 사랑으로 그를 사랑하기 때문이에요. 야곱에게 지금 하나님께서 이제 처음 말씀에 오시는 건데 한마디 하실 것 같은데 말이죠. 너 말이야, 야곱, 너 도대체 왜 그렇게 사는 거냐? 왜 이렇게 아둥바둥 사는 거야? 무엇을 위해서 그렇게 억척스럽게 사는 거야? 따질 수도 있거든요. 한마디 이렇게 탁 해주실 수도 있거든요. 근데 오늘 하나님 보니까 그 야곱에게 지금 처음 만나서 그의 눈을 열어주시고 그의 환상 가운데 그와 함께 하시는데 그에게 뭔가 책망을 하고 그를 꾸짖기보다는 오히려 그를 사랑해 주시고 말씀해 주세요. 거룩해서 택한 것이 아니라 거룩하게 하려고 주님께서 그를 택하시는 겁니다. 그리고요, 그의 주님의 손길은 이 야곱을 얍복강 강가에서 완전히 주님께서 깨뜨리실 것이고요. 그리고 결국 이 야곱을 거룩하게 만들고 마실 것입니다. 그 이후에도요, 야곱은 여러 가지 많은 실수와 실패가 많을 거예요. 성경이 그것들을 다 담지 못해요. 야곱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야곱을 그만큼만 아는데 그만큼만 기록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만큼만 우리가 아는 거예요. 사실은 더 엄청나게 많은 일들이 야곱의 인생 가운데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 일들을 통하여서 결국 야곱은 어떻게 되어지느냐? 아름답게 변화되어질 것입니다. 결국 성화에서 영화로 아름답게 주님께서 만들 것이에요. 그리고 그 야곱의 이야기, 한 인생을 지금 우리에게 펼쳐놓고 보여주는 이유가 있어요. 무엇일까요? 여러 많은 믿음의 선조들이 있지만 우리와 가장 많이 닮은 사람은 야곱인 것 같아요.
야곱의 모습을 볼 때마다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되어지는 거죠. 그러면서 성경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야곱과 같은 인물을 주님께서 응원하여 주시고 보여주시고 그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그를 완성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은 바로 누구의 하나님이라는 겁니까? 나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향하여서도 그렇게 일하시고 그렇게 작업하시겠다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랬더니 16절에서 17절 야곱이 잠이 깨었습니다. 현실로 돌아왔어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다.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다. 17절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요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피곤해서 어디가 좋을까, 그래도 그나마 되게 평지가 어디가 있을까 살펴보다가 이쯤 잘까, 잠을 자야 되겠는데 베개는 베어야 되겠고 어디를 벨까 하다가 돌을 주워다가 적당한 곳에 적당한 것을 취하여서 그냥 적당히 누웠는데 깜짝 놀라는 거죠. 이곳이 그냥 그런 곳이 아니구나. 나의 일상에 그냥 그저 그런 곳이 아니구나. 이곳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구나. 그리고 이 자리는 하늘의 문이구나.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어디 계세요? 이 예배당에 계시죠. 근데 이 예배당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어디에 계세요? 우리의 가정에 계세요. 우리의 일터에 계세요. 내가 다니는 그 곳곳에 우리 주님께서 계세요. 그리고 그곳은 여러분 우리에게 거룩한 두려운 곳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만났던 이곳은요, 하나님을 만날 것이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뜻밖의 장소예요. 책 중에 이런 책이 있습니다. 뜻밖의 장소에서 만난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그렇게 만날 줄 몰랐어요. 내가 하나님께 그렇게 돌아올 줄 몰랐어요. 그냥 우연인 것 같았는데 뜻밖의 장소에서 뜻밖의 사람을 통하여서 나를 부르신 그 하나님. 내가 예상하지 못했던 곳에서 하나님을 만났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여러분, 결국 이것은 무슨 이야기냐면 모든 장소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장소가 되어지는 거고요, 모든 장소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게 되어지는 장소이고, 모든 곳에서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다고 하는 그러한 뜻이에요. 나의 삶의 자리에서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은 그곳에서 함께 계십니다. 그 하나님의 임재를 날마다 경험할 수 있고 하나님을 인식하면서 우리의 삶에 참된 안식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8절에서 19절, 야곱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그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은데 이 성의 옛 이름은 루스더라. 루스라고 하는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베델로 바뀌었어요. 루스라고 하는 것은 도피, 도망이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런데 이곳이 무엇으로 변화되었습니까? 하나님의 집으로 변하게 되었어요. 돌베개가 바뀌었어요. 돌기둥이 되었어요. 도망자가 누가 되었습니까? 이제 이 시간부터 그는 도망자가 아니라 순례자가 되었어요. 그리고 야곱이 나중에 어떻게 이름이 변합니까? 이스라엘로 변하게 되어집니다. 이렇게 변화시켜 주시는 하나님. 오늘 하나님은 누구신가? 우리의 환경과 나의 자신과 모든 상황들을 바꾸고 변화시켜 주시는 하나님입니다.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처음 도착해서 말이에요, 예배했던 곳이 바로 이곳이었어요. 베델이었어요. 훗날, 그런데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지만 이렇게 아름다웠던 이곳이 베델이 나중에 벳아웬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는 참 아픈 이야기로 끝나요. 시간이 없어서 이것은 우리가 다음 내일 좀 더 이 부분을 좀 다루도록 할게요. 우리에게 이렇게 적용하고 마칩시다. 우리의 마음에 품는 생각 오늘 구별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무엇을 담고 있는가 그것에 따라서 이름이 바뀌는 거예요. 동일한 그릇이라고 할지라도 물을 담으면 물그릇 되고요, 꿀을 담으면 꿀그릇이 되고요, 쓰레기를 담으면 쓰레기통이 되는 겁니다. 우리 안에 스치는 생각 선택할 수는 없지만 마음에 품는 생각, 이것은 우리가 정할 수 있어요. 내 마음에 품는 생각을 신중하게 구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보는 것에 대해서 신중하게 볼 수 있기를 원해요. 그냥 일상이 아니라 또다시 그냥 우리가 만나는 것이 아니라 이곳에서 하나님을 다시 한번 볼 수 있기를 원해요. 배고프다고 아무거나 먹다가 여러분 독도 우리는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것이 아니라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진귀하고 귀한 말씀만 먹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품고 주님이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내가 너를 거룩하게 만들 것이다. 이곳을 그곳으로 만들 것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새롭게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그 손길을 경험하며 알 수 있기를, 그래서 주님 앞에 꿈꿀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나 같은 자에게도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하는 이 복음, 나를 위하여서 주님께서 사닥다리 되어 주셨다고 말씀해 주시는 그 귀한 은혜를 다시 한번 깨닫고 오늘도 주님 앞에 신실하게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보좌 앞에 나아가 참된 안식과 기쁨 나 누리겠네.
경배하며 주의 얼굴 구할 때 신실하신 주님 찬양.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길 원합니다. 주님 보좌 앞에 나아가 참된 안식과 기쁨 나 누리겠네. 경배하며 주의 얼굴 구할 때 신실하신 주님 찬양해. 신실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주, 나의 주 하나님은 신실하신 주님. 기도 들으시는 하나님, 기도 들으시는 하나님, 폭풍 속에 내 등불 아멘. 주의 날개 아래서 내 맘 쉬리 신실하신 주님 찬양해. 신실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주, 나의 주 하나님은 신실하신, 신실하신, 신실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주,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신실하신, 신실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주,
신실하신 주,
나의 삶을 붙드신
나의 주 하나님은
신실하신 주님.
평화의 주님, 평화 내려주신 하나님, 나로 고통받는 자를 위로하게 하소서. 내 평생에 주의 사랑을 전하리. 신실하신 주님 찬양해. 신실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주 나의 주 하나님은 신실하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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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신실하신 주. 우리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갑시다. 주님, 내 삶에 신실하신 주이십니다. 내 모든 삶이 주님 앞에 있습니다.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나의 삶을 신실하게 역사하시고 나를 끌어가시는 주님의 그 신실함 아버지 주님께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버지, 나의 상황이나 나의 환경이 아버지 이끈 나의 하나님은 아버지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 주관하시고 아버지 이끌어가시는 주님, 그 약속을 내가 붙들며 하나님 아버지 주의 신실하심을 주의 손길 아버지
신실하신 신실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주 나의 주 하나님, 신실하신 주님.